Present tense. Present tense. 현재 시제, 현재 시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현재 시제는 첫 번째 어떤 거냐면 그 사람의 성질이나 상태, 변하지 않는 성질이나 상태 이런 것을 나타내는 게 현재 시제다. 보통 현재 시제는 그래서 직업이나 뭐 취미 아니면 그 사람의 습관 아니면은 뭐 성격 뭐 이런 걸 나타낼 때 다 현재 시제를 사용을 하잖아. Jane is humorous. 제인은 유머가 있어. 응? 어? 아니, 아니지. 어, 제인은 유머가 있어. 뭐 Jack drives a car. 잭은 차 운전을 해. 뭐 이런 식으로. 어, she teaches English. 그녀는 영어를 가르쳐. 그러니까 무, 무슨 말이야? 그녀는 영어 선생이야. 뭐 이런 말이라고. 직업이나 취미, 습관, 성격. 보통 여간에선 변하지 않고 계속 가는 것, 이런 것들을 말할 때 우리는 현재 시제를 쓴다. 그러니까는 지금 뭐 현재 상태만 현재 시제를 쓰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 어, 나타낼 때 현재 시제를 쓴다고. 그러니까는 거의 거의 변하지 않는 거의 변하지 않는 것 어떤 게 있어? 공공기관의 시간표? 공공기관의 시간표. 어? 뭐, 뭐 이런 거 있잖아. The library opens at 뭐 seven 뭐 이런 식으로. 어, 그 도서관은 일곱 시에 문을 연다. 뭐 이런 식으로. 어, 부산 가는 열차는 서울역에서 부산 가는 열차는 뭐 첫 열차는 여섯 시에 출발한다. 뭐 이런 거. 변하지 않는 것, 공공기관의 시간표 아니면 뭐, 뭐 열차 시간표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래, 그런 시간표 이런 것들이 다 현재 시제를 쓰는 거죠. 어, 뭐 he gets up early 하면 무슨 말이겠어? 걔는 일찍 일어나는 애야. 걔는 걔는 항상 일찍 일어나는 애야. 걔는 천성이 좀 부지런해. 뭐 이런 뜻이죠. 예. 이렇게 거의 변하지 않는 것을 나타낼 때는 현재 시제를 쓴다. 그래서 어, 과학적인 것, 어? 불변의 진리 뭐 이런 거, 이런 거 나타낼 때 현재 시제를 쓴다. 이거 water freezes at zero degrees. Water freeze, freezes at zero degrees. 뭐 이런 거. 어? 물은 영 도에서 언다. 아니면 water boils at one hundred degrees Celsius. 뭐 이런 식으로.
과학, 불변의 진리잖아. 불변의 진리. Snakes are reptiles. 뭐 이런 거. 어, 뱀은 파충류다. 어, 뭐 이런 거 변하지 않잖아. Whales are mammals. 어, whales are mammals. 뭐 이런 거. 변하지 않는 거. 이런 것들 다 현재 시제를 쓴다. 그런데 내가 말을 해주고 싶은 것은 이런 것만 현재 시제를 쓰는 게 아니라 가까운 미래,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도 현재 시제를 쓴다고. 어, 너네 우리 한국말도 똑같아. 나 내일 떠날 예정이야. 뭐 이렇게 안 쓰고 나 내일 떠나. 뭐 이렇게 쓰잖아. 그러니까 똑, 똑같다는 거지. 똑같아. 어? 그러니까 I am going to leave tomorrow. 이것도 되지만 I leave tomorrow. 나 떠나. 뭐 이렇게. 어? 가까운 미래에 있는 것도 현재 시제를 쓴다. 그런데 주, 중요한 것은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도 현재 시제를 쓴다. 뭐 있잖아. 그런 거. 어? She will be angry if you are late. 뭐 이런 식으로. 만약 너가 늦으면 그녀는 화낼 거야. 그녀는 화낼 거야. 만약 네가 앞으로 늦으면. 그러니까 미래에 늦으면. 미래에 대한 얘긴데도 그냥 if 만약에 뭐뭐라면 if가 이끄는 절에서는 현재 시제로 이렇게 쓴다. 근데 또 여기서 너네가 알아둬야 될 게 있지. 뭐야? If가 wonder나 뭐 think 뭐 요런 말 다음에 나오면서 뭐뭐인지 아닌지를 뭐 이런 말로 해석을 하면 그것은 부사절이 아니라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아니라 명사절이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미래라면 미래 시제를 써준다. 그러니까 이런 거지. I wonder if she will come to the party. 뭐 이런 식이지. 나는 궁금하다. 그녀가 파티에 올지 안 올지가 지를 나는 궁금하게 여긴다. 뭐 이런 거. 그럴 때는 if절이라도 if가 만약에 뭐뭐라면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라는 말이므로 이럴 때는 미래라면 미래 시제를 써준다. 그렇지만 if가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라면 그렇다면 그때는 어떻게 한다? 현재 시제를 써준다. 그 if가 이끄는 절 안에서만큼은. 예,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끝.